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소닉 스피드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인데요. 이게 걸으면 걸을수록 스피드가 빨라져요. 그럼 시작 눌러볼게요. 어, 나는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어, 점점 빨라, 빨라진다. 이거 먹으면 더, 더 그 빨라져요. 레벨업 하면 조금씩 빨라지거든요. 이렇게, 냠, 냠. 오야, 왜 이렇게 빨라? 왜, 왜 이렇게 빨라? 어, 왜 이렇게 빨라? 저건 뭐야? 뭐야, 저거. 난 아직 이 정도도 안 됐는데. 이거 보석 같은 것 좀 먹어야겠다. 오케이. 어, 뭐야? 냐우. 길을 모았다가, 차! 자. 어, 어, 이러니까 빠르다. 냠. 뭐야, 여기 경기도 있나 보네. 냠. 난 빨리 빨라질 거야. 오케이. 어, 이거, 나 이거 돌 수 있을 것 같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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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안 되네. 아, 이건 좀 빨라져야지 돌 수 있나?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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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얘는 뭐야? 뭐야 얘? 어, 소닉 카드 수집하면 소닉으로 플레이할 수 있어요. 어디에? 어디에 있는데? 지금이 몇 레벨이지? 어, 뭐야? 십삼 레벨이네. 아, 저기 써있네. 어, 야, 뭐야, 나 갑자기 이렇게 빨라졌어. 오케이. 뛴다. 이제, 이제 뛰기 시작한다. 야, 이건 뭐야? 아! 이건 뭐야? 아, 예, 이건 뭐야? 뭐야, 이거 뽑기야? 이런, 그거 코인이 많으면 뽑기가 가능하나 보네. 오케이. 여기는 세 개가 있고. 오, 여기 맛있는 것들이 많다. 아까 그거 점프맵 있던데 그거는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여기 있다. 점프맵. 냠냠. 이거 한번 하러 가봅시다. 요! 초록 언덕이요? 어? 어, 진짜 초록 언덕이네. 점프를 두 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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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따, 어. 오케이. 어, 나 알겠어, 알겠어. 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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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돼! 오케이, 감 잡았어. 간다, 간다.
자, 오케이. 이거 보라니까 내가 감 잡으면은 이렇게 됩니다. 알겠어요? 아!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 그럼 여기서 이쪽으로 뛰어야 돼요. 오케이, 봐봐요. 잘하네. 오, 야, 천코인. 나이스 천코인. 오케이, 초록 언덕으로 가지고. 아, 펫 좀 뽑아야겠다. 이거 점프네 많이 해서. 핫! 뾰! 저기까지, 저기까지. 아, 굿. 뭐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아, 이 소리구나. 여기 한번 올라가 봅시다. 이건 안 했지? 아, 아니네, 아니네. 그거 아니네. 아, 뭐야? 아, 뭐. 이쪽으로 와서, 아니. 자, 여기서 이렇게 뛰면서, 아니, 안 가지는데? 아, 이거 표지판 밟고 가라는 얘긴가? 아닌데? 아, 뭐야, 가지잖아? 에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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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까 그것보다 어려워. 자, 여기 끝에서. 아니, 이거 어떻게 가? 아, 속도 좀 기르고 와야겠어. 그러면은 그 소닉 스킬 한번 먹으러 가봅시다. 어디에 있었지, 그게? 이상한 풀 같은 데 있었거든요? 그게 어디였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거 한번, 뭐냐, 이거. 어? 이거 천코인으로 펫 뽑을 수 있다. 띵띵띵띵띵 띠띵. 전기 뭐? 아, 메뉴에서요. 트레일에 이거 뽑았지. 이거 당첨. 오, 검은색 오, 오라가. 다 먹어버려, 다 먹어버려. 이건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지 이게? 펫인가? 캐릭터도 아니고. 뭐, 뭘 먹은 거지 내가? 이거 한번 돌아보자. 가능한가? 우와, 어, 돌았다! 오케이, 요 정도 돌았어. 그러면 여기서 또 돌았고. 응.
잠깐만, 이제 이거 갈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그렇고. 우와, 너무 빨라서, 너무 빨라서 떨어졌어. 컨트롤하기가 어려워. 뭐야, 이거 그냥 이 단 점프 안 해도 되네. 아, 이거는 이 단, 이 단 점프 해야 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까지만 가면 돼. 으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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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후. 아니, 왜 이게 더 어려운 거냐? 아, 오케이, 돌았다. 이제 저거 돌았으면 이제 다 돌은 거랑 마찬가지지. 어, 뭐야. 저거 먹고 싶은데. 후. 아, 이거 먹어야 된다고. 오케이, 먹었다, 이거. 오케이. 다 먹었어. 어, 사십 레벨이다. 오십 레벨이 마지막 레벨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조금만 더 올리면은 마지막 레벨. 근데 환생, 환생도 있어갖고 마지막 레벨 아닌데? 어? 저기는 어디야? 유치하는 오비요? 뭔 소리지? 어, 여기 다른, 레, 다른 곳이네. 여기 다른 곳에도 왔어. 야, 뭐야 이거? 응? <laughs> 야, 이거 뭐야? 다른 곳에 엄청난 게 있는데? 그거, 아, 우와, 우와, 오, 엄청나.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어, 뭐야, 계단이다. 어, 맛있는 거. 코인. 냠, 오, 한 바퀴 돌기. 자, 오, 뭐야, 저거. 저기 아까 이상한 거랑 비슷하게 생긴 게 있는데. 뭐야, 꼬리? 꼬리요? 뭐, 여기에 느낌표? 뭐야, 이거. 뭐야, 이게 꼬리. 뭐야? 테일즈가 됐어. 이, 근데 이게 왜 꼬리야, 이름이? 자, 오, 뭐야. 아, 풍차!
오케이. 아, 뭐야 이거 뛸 때 이거 풍차인데 완전? 꼬리 풍차? 와, 풍차! 날아라! 날아라! 테일즈! 오케이, 이거 먹고. 어, 교환, 교환 뭐야? 어? 뭐야, 뽑기! 아, 띵, 특별. 오케이. 야, 뭐야, 코인 엄청 많아졌어. 뭐야, 최대 레벨이래, 오십이. 레이스 한번 참가해볼까? 한번 레이스를 참가해봐야겠어. 지금 어차피 만렙이라 갖고 빠를 거야. 돌아라, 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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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자, 야, 뭐야, 저거! 야, 뭐야! 아니, 아니, 나, 나, 나도 만렙인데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아니, 뭐지? 왜 분명 나도 만렙인데 나보다 빠른 거냐고! 우와. 어, 뭐야, 이거 환생 뭐야? 현재 속도와 특별 보상으로, 뭐야? 아, 이거 하면은 max 레벨이 칠십오까지 되고, 환생이 하나 생기고, 칠천 코인을 주고, 경험치 두 배. 어, 이거 당연히 해야지. 오케이. 우와, 아무리 느려도 괜찮아. 왜냐면 환생을 하면은 그게 더 되기 때문에. 경험치가 두 배니까 더 빨리 되겠지? 아, 그러네. 경험치 두 배니까 더 빨리 되네. 자, 오늘 이렇게 소닉 스피드 시뮬레이터라는 걸 해봤는데요. 이 게임은 이렇게 막 속도를 키우고 이렇게 뛰고 그렇게 하는 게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